융자 받아가지고 금융 파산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아니? 평생 취직도 안 되고 고생하게 되는 거야. 노예로 살게 돼. 내가 5번 깡통 나고도 살아난 거는 내가 마이너스 통장 융자 안 받았기 때문에 살아난 거야. 오늘은 주식으로 부자 되는 가장 쉬운 법을 강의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지난 15일 날 부동산 상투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상투치니까 돈이 어디로 왔어요? 부동산으로 갔죠. 그러니까 부동산이 정부에서 기가 막히게 때려잡았죠. 그러니까 어디 주식이 날아가잖아요. 오늘 차트로 주가는 정부 발표를 미리 알고 있었다예요. 오늘 아마 지수가 단기에 급등 나와서 좀 조정이 있겠지만 종목들로는 뭐 멋있는 일이 나오지 않을까요? 못 간 종목들이 뒤따라서 이제 해주겠죠. 재미난 날이 될 겁니다. 오늘 그것도 좀 볼 거고요. 오늘 준비한 것들 쭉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배우냐에 따라서 삶의 방향이 달라진다. 예를 들어서 이창호는 조은이한테 가서 멘토를 삼은 거예요. 어린 나이 9살 땐가 조은이 집에 들어가서 도제 교육을 받았죠. 세계적인 바둑 선수가 됐잖아요. 무엇을 배우냐에 따라서 삶의 방향이 달라진다. 그죠? 그 대신 뭘 정해야 돼요? 멘토가 중요해요. 무엇을 배울 것인지를 결정하면 곧 어떻게 부자로 살고 싶은지를 결정하는 것이다. 이제 가로는 내가 집어넣은 거고 이 말은 유영만 교수님이 쓰는 글이에요. 버핏이 어떻게 부자 됐는지를 알면 여러분들 이 책에 있어. 봐봐. 친구의 중요성. 왜 당신보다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이 당신보다 더 성공할까? 우리 성공하는 사람 보면 당신보다 공부 못한 애들이 부자가 살잖아. 여러분 동창들 만나보면 알잖아. 공부 못하는 새끼가 그냥 더 잘 살아. 좋은 사람들, 훌륭한 사람들을 친구로 둬야 하잖아요. 멘토를 찾아다녀야 하잖아요. 그래서 성공하는 거예요. 워런 버핏의 성공이란 세계 최고의 부자죠. 버핏은 탁월한 투자 감각으로 투자의 귀재라고 불린다. 버핏이 성공을 이뤘던 수많은 이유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비즈니스상의 인간관계이다. 쓰세요. 인간관계. 나하고 공부하다가도 단타하겠다고 변한 새끼들 보면은 아직도 사글자방 살아. 내 말 듣고 장기 투자한, 같이 투자한 애들은 다 돈을 버는데 나가서 단타 치겠다고 지랄한 놈들은 중도에 안 나와. 어떤 놈은 중도에 사라져가지고 아 얘가 왜 연락이 없나 그러고 전화해봤더니 이놈이 이런다. 내가 너 연회비도 내고 그랬으니까 와서 무료 강좌를 받고 가거라. AS 받고 포트폴리오 짜가지고 이번 큰 장에 포트폴리오 짜줄 테니까 회비를 너무 많이 냈는데 요새 어디서 뭘 하고 있냐 그러고 초대했더니 저 주식 안 해요. 연락하지 마세요. 그러더라고. 우리 직원한테 그랬더니 연락해서 초대하라 했더니 그놈 올까요 안 올까요?
그놈 3000포인트 넘어가면 옵니다. 회개하셔야 돼요. 버핏은 대학 시절부터 인맥관리에 철저했고 이는 그의 성공에 큰 밑거름이 되었다. 그는 처음에 펜실바니아 대학을 다니다가 후에 콜롬비아 대학으로 진학했다. 자, 펜실바니아 대학에서 콜롬비아를 왜 갔냐면 애널리스트였던 벤자민 그래엄과 데이비드 도드라는 선생님을 만나러 가서 수업을 들은 거예요. 그 중에 특히 벤자민 그래엄의 수업을 들었는데요. 벤자민 그래엄이 애널리스트였으니까 그 사람 주변에 사람이 많았죠. 자기 투자해줄 좋은 사람들을, 부자들을 거기서 또 만난 거예요. 그게 벤자민 그래엄 선생한테 다니면서 회사 밑에서 선생님한테 도제교육을 받겠다고 그랬더니 벤자민이 거부했어요. 여러 번을. 저한테도 그런 놈들 많아요. 선생님 밑에서 공부하고 싶다고 편지 오는 놈들 많아요. 그래서 지금 네가 공부가 안 됐으니까 좀 더 두고 보자 그러면 내가 처음 만난 놈은 도제교육에 두어 3년 정도 가르쳐봐야지. 도제교육 둘지 안 됐지. 공장장은 10년 따라다녔어요. 눈길도 안 줬어요. 근데 계속 따라다니더라고. 어떤 새끼들은 편지 한번 써보고 no 그러면 그다음부터 보이지도 않아. 그리고 어떻게 세상을 사냐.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모든 비즈니스는 처음에는 다 no를 받게 돼 있습니다. 그 no를 받을 때도 여러분이 그 길로 가야 된다고 하면 계속 편지를 써야 돼. 한 사람의 성공은 결코 자신만의 힘으로 이루어질 수 없다. 사람은 절대 만능이 아니며 세계는 끊임없이 변화하기 때문이다. 그 누가 자신의 힘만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사실 성공은 본인의 능력에도 외부의 도움이 좌우되곤 한다. 오늘날 많은 창업자들이 외부의 도움에 절실해 전전긍긍하고 있다. 이를 해결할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인맥을 넓히는 것이니, 즉 사업에 필요한 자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자신의 사업 파트너로 만드는 것. 좋은 파트너는 단단한 비즈니스 기반이 된다. 당신이 타고난 능력에 최고의 비즈니스 인맥이 더해질 때 막대한 가치. 이 책 꼭 사서 봐봐. 이거. 당신이 부를 친구가 결정한다. 여러분이 가야 되는 길에 여러분의 멘토를 하루 놓고 하고 끝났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10번 놓고 하고 100번 놓고 해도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잘 봐요. 마윈이 인터넷에서 줄 쫙쫙 긋고 거기서 물건 판다고 껍덕대고 있는데 삼성이고 한국에 찾아와서 돈 좀 대달라고 하는데 한 놈도 쳐다도 안 봤어요. 일본에 찾아가서 손정의한테 했는데 한 번에 했겠어요? 몇 번을 찾아갔겠죠. 근데 손정의가 오케이 한 거예요. 200억을 투자해 준 거잖아. 여러분이 가야 되는 방향에 여러분의 멘토를 찾았으면 끊임없이 그분 곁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검증이 되는 거예요. 요새 인터넷에서 알았다고 내가 가르쳐봤더니 섣불리 찾아온 놈을 불쌍하다고 걷어줬더니 이거 배워갖고 전문가 해가지고 나가서 그냥 이상한 전문가가 돼버리니까 함부로 가르칠 게 또 아니더라고. 같이 투자를 하고 제대로 전문가를 가르쳐야 돼야 되는데 불쌍하다고 걷어주니까 나중에 배반하고 말이야. 그런 놈도 있어. 워런 버핏이 벤자민 그레엄 배반하는 거 봤어요? 워런 버핏이 찰리 멍거하고 둘이 싸우고 헤어지는 거 봤어요? 섭섭한 일이 있어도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돼요? 참아주고 기다리면 그 사람이 다시 돌아옵니다. 여러분 대만을 꼭 가보세요. 내가 대만 가서 인상 깊었던 건 니아가에다가 포장마차라는데 세 사람씩 동업하고 두 사람씩 동업한대요. 가게라도 다 동업한대요. 그 사람들은 동업해 싸우진 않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싸움을 너무 동업 못 하잖아요. 우리나라들은. 의심하니까. 저도 젊을 때 동업 한번 해봤어요. 후배들하고. 근데 동업할 때 제일 중요한 게요. 장부를 들여다보면 안 돼요. 장부를 맡은 친구 사장한테 다 맡겨야 돼요. 의심하지 말아야 돼요. 네가 고생했으니까 더 가져가라 그래야지. 여러분의 성공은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독학하지 마세요. 제가 해보니까 최소한도 여러분이 20년 동안에 고통을 받고 이 주식시장을 바라보지 않으면, 이 주식시장을 공부하지 않으면 여러분 절대로 이번 장에도 이 바닥에서부터 여러분에게 큰 장이 온다고 떠든 사람이 누구 있어요? 유튜브에 수없이 많은 유명한 박사학위 가진 사람이 IMF 온다는데 거기서 혼자 맞짱 뜨는데, 근데 혼자 맞짱 뜬 게 요번만 맞짱 뜬 거야. 리먼 사태 때도 내가 맞짱을 떴죠. 리먼 사태 때도요. 야, 그때도 그 미네르바가 500 간다고 떠들었잖아요. 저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때 아고라에다가 내가 글더니, 아고라에 글 쓴 사람이 여기 있어요? 그때 주식 안 했을걸? 다 어린 것들만 많이 있을 거예요. 그때 주식이 뭔지도 모르고 있는 것들 많을 건데. <laughs> 그죠? 요게 그때 그린 거예요. 요게 만화가 언제 그렸나 봐. 그때 위기에 그린 거야. 2009년이잖아. 이게 다음카페 이런 역사적인 자료가 있다고. 역사 공부를 해야지. 미네르바가 막 그때 경제 위기에 됐으면 전부 사람들이 거기다가 막 선생님 대단하십니다. 아이고 어떡하죠. 우리나라 망할 텐데. 요새 보니까 그 재현이 유튜브에서 댓글 겁나게 돼. 선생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막 이러면서 달러를 사야 될까요? 이지랄하고 그냥. <laughs> 유튜브하고 똑같아요. 그때 그 아고라하고. 이 주소까지 내가 복사했는데 이게 글이 이게 있을라나 모르겠다. 그지? 여러분이 이걸 봐야 돼요. 여기 있는 만화 하나하나가 여러분들 역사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역사. 결국 주식은 누구한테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이 독학 백날 해보라고. 여러분이 생각으로 투자를 하지만 안 되는 게 너무 많은 건 뭐냐면 작은 훈련으로 교정받는 거예요. 바둑을 배우는 것보다 더 어려워. 바둑도 선생한테 배우지 책 보고 배워요? 근데 주식 많은 인간들이 묘하게 돈 왕창 갖고 와서 그래가지고 꼭 공짜 정보 주고 공짜로 매매해 주는 사람한테 공짜로 맡기죠. 증권사 직원한테. 그리고 네 맘대로 매매하세요. 어떤 분이 돈을 50억 가지고 25억 만들어줬대. 그렇다고 편지가 왔어. 근데 증권사 직원은 뭘 먹고 살아? 사고 팔 때마다 이익을 봐, 안 봐? 여러분이 주식을 사고 팔 때마다 이익을 보는 사람한테 계좌를 맡기면 어떻게 되는 거야? 당연히 자준 매매를 할 수밖에 없고 높은 수수료를 쓸 거잖아요. 여러분, 키움증권에 수수료가 0.01인가요? 증권사 직원이 하면은 1이 나가 1. 억당 100만 원 나가잖아요. 물론 협의 수수료가 있지만 공짜 정보가 가장 비싼 정보야. 기쁘다 주도주 나왔네. 만백성 복 주려 이런 것들 보면 복지로 나온 거 아니에요, 여러분. 하이닉스가 뭐 뻥뻥뻥 날아가네. 블룸버그에 급등주 또 하나 올려놨는데 오늘 어떻게 됐나. 아, 어제 사라고 했더니 오늘 쫙 빨갛게 올라오네. 이번에 주도주를 잘 잡으셔야 돼요. 조선주 갈 땐 조선주 사야 돼요. 지난 리먼 사태에서는 기아차 샀어야 돼요. 다른 거 다 안 갔어요. 여러분 이 기아차 안 샀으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조선주 다 뒤로 빠꾸 했잖아요. 제일 많이 물려있는 게 두산중공업 조선주였어요. 그리고 뭐해서 태양광, OCI 다 빠꾸 했잖아요. 여기도 많이 있네. 조선주, 해운주, SX, 팬오션 산 사람들. 주식시장에는 내가 보니까 0.01%의 사람만 버는 거야. 이 사람들만 버는 거야. 나머지는 다 잃어요. 강세장이 오면 가랑잎이 가라앉고 바위장이 날아간다. 영계들은 돈을 조금만 갖고 와. 어린 것들이 그냥 남의 돈 처먹으려고 많이 갖고 와. 영계들이 남의 돈을 처먹겠다고 그냥 돈을 많이 갖고 융자까지 받아갖고 내 지랄더라고. 그거 다 잃어도 괜찮은데 융자 받아가지고 금융 파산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아니? 평생 취직도 안 되고 고생하게 되는 거야. 노예로 살게 돼. 내가 5번 깡통 나고도 살아난 거는 내가 마이너스 통장 융자 안 받았기 때문에 살아난 거야. 잘 생각해보라고. 그럼 융자 받아도 좋아. 그러면 뭐가 있어야 돼? 직업이 있어야 돼. 우리 무량님이 30년 깡통 났지만 살아남은 거는 직장이 있었기 때문에 계속 벌충을 됐던 거잖아요. 그러고 보면 무량님 얘기를 한 자리 들어야 되는데 이런 크리스마스에는. 잘 들어요. 지난 장에 갈 때 기아차 여기서 못 사본 사람 이번 장에도 기아차 없어. 잘 들어. 지난번에 주사주 못 단 사람 이번에도 주도주 없어. NC소프트 지난 장에 이거 못 사본 사람 이거 못 먹은 사람은 이번 장에도 주도주 없죠. 2만원대부터 우리가 샀던 거 아니에요. 이거 2만원대.